어느덧 구월이 일주일도 채 남지 않았지만 어제는 다시 한여름으로 돌아간 듯 했습니다. 구좌는 삼십사 점 사 도까지 치솟았고 제주와 서귀포는 삼십이 도 선을 기록하며 평년보다 육에서 팔 도가량 높았습니다. 오늘은 낮 기온이 약간 내려가겠지만 무더위는 여전하겠습니다. 제주시의 낮 기온은 삼십일 도가 예상되고요. 다시 내일부턴 삼십 도 아래로 떨어지겠습니다. 비 소식도 이어지겠습니다. 오늘은 산지와 남부 지역을 중심으로 오에서 삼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고요. 내일은 한라산 동쪽 지역에 최대 이십 밀리미터가 예상됩니다. 다만 북부 지역은 비의 양이 비교적 적겠습니다. 오늘 하늘빛은 대체로 흐리겠고요. 자세한 지역별 기온도 살펴보시면 현재 제주는 이십육 도, 성산은 이십오 도로 출발해 한낮에는 삼십 도에서 삼십일 도 분포로 어제보다 일에서 이 도가량을 밑돌겠습니다. 오늘 바다의 물결은 전 해상에서 잔잔하겠습니다. 다만 해안에는 너울이 강하게 밀려오는 곳이 있겠고 오늘까지 저지대 침수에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공항 날씨도 살펴보시면 청주와 광주엔 비가 내리고 있고요. 현재 시각 기준 항공편 순항하고 있습니다. 제주는 토요일에 하늘빛 차차 흐려지다가 일요일엔 또다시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